예수님과 동행 다이어리 십이월 이십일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. 너의 삶을 향한 내 계획이 너의 앞에서 펼쳐지고 있구나. 때로는 너의 여행길이 막히듯 보이거나 지독히도 천천히 길이 열리는 바람에 뒤로 물러서야만 하는 때도 있을 거야. 그러다가 때가 차면 갑자기 눈앞이 확 열리는데 전혀 노력하지 않아도 그런 일이 생기지. 이는 모두 내 시간표대로 너에게 주어진 선물이란다. 약하다고 두려워하지 말거라. 너의 약함은 내 권능과 영광이 가장 멋지게 일할 무대란다. 너를 위해 준비한 길을 따라 걸으며 인내하고 내 힘에 의지하면서 기적을 보길 기대하면 보게 될 거야. 육안으로 기적을 항상 볼 수는 없지만 믿음으로 사는 이에게는 분명하게 보인단다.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으면 내 영광을 볼 수 있어. 함께 읽어보기. 시편 육십삼 편 이 절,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 말씀.